키움스팩 칠 호가 청약 첫날 총 삼천백여 건의 청약 건수를 기록했습니다. 균등 청약만 하실 분들은 삼십 주 정도 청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날 청약 건수 삼천백사 건을 균등 배정 물량 오십만 주로 나누면 첫날 기준 균등 배정은 백육십일 주씩이 됩니다. 이 일차까지 이만 건 정도를 예상해보면 최종 균등 배정 주수는 이십오 주씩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첫날 경쟁률은 칠 점 오공 대 일이었습니다. 상장일인 칠 일에 한 주당 백 원 정도 오른다는 생각으로 청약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키움스팩 칠 호의 청약 마감일은 삼십 일이고 환불은 구월 일 일, 상장은 구월 칠 일입니다. 주관사는 키움증권이고 계좌가 없는 분들은 삼십 일까지 개설하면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청약 수수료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기관 수혜측 경쟁률은 천백육십팔 점 구이 대 일이고 의무보유 확약은 받지 않았습니다. 공모가는 이천 원이고 청약 증거금은 백 퍼센트입니다. 총 공모 물량이 사백만 주인데요. 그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인 백만 주는 일반 청약자에게, 칠십오 퍼센트인 삼백만 주는 기관에게 각각 배정됐습니다. 열 주부터 신청이 가능하고 청약 최고 한도는 일반 자격은 육만 주, 우대 자격은 구만 주입니다. 올 삼월에 상장한 키움 제육 호 스팩의 이십구 일 종가는 이천백오십 원입니다. 사 년 전에 상장된 오 호는 합병 대상을 찾지 못하고 상장 폐지됐습니다. 키움스팩 시리즈들의 합병 성공률은 좋지 않은 편입니다. 저는 재미삼아 균등 청약만 할 계획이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